아들, 서민성이 여기 봐봐. 토하지 말고. 이거 봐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 잘하네. 어이구, 어이구. 이리 와봐. 짝짝꿍 짝짝꿍 뚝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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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뚝 오고. 이리 와. 깍두. 민성. 어이구 잘하네. <laughs>
수영하냐?
어구 잘하네. 어, 이뻐라. 어이 잘하네. 힘들 되게 힘들 텐데. 어머. <laughs>
졸려 눈이. 물장구 치는 것 같아.
날아 날아 하늘을 날아.
민성아.